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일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. 테슬라는 사월 이십이 일 leading diagonal을 올린 이후에 지금 더블유엑스와이로 되돌림 X 파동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. 영 점 오 라인에 터치를 하고 갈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는데 현재 마지막 Y파 에이비씨가 진행 중인데 파동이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. 남아 있는데 초기 파동 카운팅 했을 때는 파동이 세 개 남은 걸로 카운팅을 했었습니다. 지금 보니까 두 개는 페이크였어요. 그 페이크 찾은 거를 지금 이제 얘기를 드릴 거고, 두 개가 페이크였으니까 지금 파동이 마감되었을 가능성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부분도 같이 점검을 해보고 전체적인 파동 흐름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연장 파동 두 개를 찾은 곳이 여기하고 여기가 있었는데 두 개가 페이크가 있었습니다. 그게 페이크 찾는 거는 딴 게 아니고 삼 번 파동이 터미널인 경우 또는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오로 진행했을 때 이 일, 이, 삼이 하나의 파동인 경우, 그런 경우가 페이크가 많은데 그거를 찾아내야 됩니다. 그거를 찾아야 연장 파동에서 나중에 카운팅을 잘못해서 연장 파동이 기다리고 있다가 날아가는 새만 쳐다보는 경우, 그런 경우가 안 생기려면 이 연장 파동을 잘 뜯어봐야 되는데요. 여기 터미널 하나 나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터미널로 원래는 일, 이, 삼, 사, 오로 제가 연장 파동을 잡아놨습니다. 근데 이게 알고 봤더니 일, 이, 삼이 아니고 A, B, C 이 전체가 하나의 파동이었습니다. A, B, C. 그 다음에 여기는 터미널. 그래서 연장 파동 두 개가 없어졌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파동 하나만 마감이 되면 끝나는데 여기서 끝난 거 아니야? 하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 부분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여기서 끝났을 수도 있다는 거. 그럼 여기서 끝났느냐? 영 점 오를 아직 안 찍었는데 영 점 오에 터치를 안 하고 끝날 수도 있느냐? Leading diagonal은 거의 대부분 영 점 오를 터치를 합니다. 근데 아주 가끔 터치 안 하고 영 점 오 직전에서 되돌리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되돌린다 해도 문제는 없는 상황인 거죠. 근데 어지간히 지금 잘 안 내려오고 있죠. 그러면 여기서 지금 파동이 끝났을 가능성에 대해서 체크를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지금 터미널이 내려왔는데 이 터미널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여기서 끝날 수도 있지 않느냐. 그러면 이 터미널이 끝나면서 파동이 끝났을 수도 있지 않느냐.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. 왜냐하면 여기서 W, X, 에이비씨로 Y로 마감할 수도 있으니까. 그러면 여기서 마감되고 그냥 끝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또 저희가 숨어있는 악마를 찾아야 됩니다. 악마는 항상 디테일에 있으니까요. 여기가 터미널 내려왔고 여기가 터미널을 내려왔습니다. 만약에 이 파동이 종점이 여기라면 여기서부터 삼각형이 올라갔죠. W, X, 여기 에이비씨로 올라갔습니다. Y로 올라가면 되는데 여기 터미널은 X가 될 수 없습니다. 어떤 경우에도 X가 될 수 없어요. 그러면 이걸 에이비씨로 차용하면 안 되냐? 여기까지 W, 여기 X, Y로 차용할 수는 없느냐? 억지로 할 수는 있겠죠. 근데 그게 이제 억지로 해야 되는 겁니다. 여기서 보시면 차용할 수 있는 플랫 파동은 없습니다. 플랫 파동은 없는 상태고 그 상태에서 차용을 할 거냐 말 거냐는 이제 카운팅 할 때 결정을 해야 되는 건데, 왜냐하면은 X파가 될 수 있으니까 차용을 하면. 근데 X파로 차용할 수 있는 여지는 없다는 거, 현재는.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은 임펄스를 단독으로 리딩으로 썼으면 뒤에 하나가 더 나와야 된다는 거. 그렇게 되려면 이게 W가 되고 이게 X가 되고 Y가 하나 더 나와야 된다는 거. Y가 나오려면 적행을 해야 된다는 거. 그런데 이 W, X, Y로 적행해 가지고는 파동을 마감할 수 없습니다. 파동을 마감할 수 있는 조건은 표준형밖에 없습니다. 에이비씨거나 에이비씨디이거나 그거밖에 없는 거죠. 그런데 현재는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파동을 마감할 수 없고 그게 에이비씨로 되거나 아니면 이거를 A, B, C, D, E 삼각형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. 그래서 결론이 뭐냐? 이 파동 한 파동 남은 거냐 안 남은 거냐 했을 때 저는 남은 걸로 보고 아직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상태로 만약에 올라가면 현재 여기 마감했던 파동, 이 마감했던 C파의 삼팔이에서 영 점 오 정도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. 되돌렸다가 다시 내려오는 걸로 보고, 그렇지 않고 이 상태에서 바로 내려온다면 여기서 저점을 찍고 이 파동을 마감하면서 올라가는 걸로 봅니다. 그렇게 보기 위해서는 현재 이 파동을 더블유엑스와이로 읽어야 됩니다. A, B, C로 읽고 여기서 터미널 올라간 거를 W, 여기 X, 여기 일, 이, 삼, 사, 오 올라간 거를 Y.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더 올라가면 이게 연장돼서 지금 올라가는 거니까 더 올라가면 거기까지가 더블유엑스와이가 되겠죠. 그리고 내려오면 그게 마지막 파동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마지막 파동이 되면서 영 점 오 라인을 터치할 수도 있습니다. 터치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터치하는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, 내려올 때 이 파동이 에이비씨로 내려오거나 아니면은 터미널로 내려오거나 삼각형으로 내려오거나 현재는 아무 상관이 없는 파동 카운팅 상황입니다.
자, 이제 그렇게 되면 여기서 내려온 파동이 에이비씨로 한 파동 내려왔고, 그 다음에 여기서 W, X, Y 파동이 올라갈 텐데 Y 파동은 시간을 끌면서 에이비씨로 올라갈 걸로 예상합니다. 그렇지 않다면 이거를 A 파동으로 잡은 A, B, C, D, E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, 그렇게 올라가면 나중에 내려오는 파동에 제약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파동은 그렇게 진행이 안 되고 에이비씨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렇게 해서 X 파동이 완성이 되면 이제 이게 X 파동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에이비씨 파동을 가지고 다음 마감하는 파동이 내려올 텐데, 터미널이 내려오면 굉장히 파동 카운팅이 수월해지고요. 터미널이 아니고 삼각형 A, B, C, D, E로 내려와도 수월합니다. 그런데 만약에 X 파동 끝나고 내려오는 파동이 A, B, C로 내려왔다. 그러면 카운팅을 마감하기가 정말 애매해집니다. 왜냐하면 삼각형이 진행될 수도 있거든요. 여기까지가 A파, B파, C파가 내려왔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마감이 애매해집니다. 일단은 X파 진행되는 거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W, X, Y 진행될 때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야기를 드리다 보니까 계속 파동 카운팅, 세부 카운팅 한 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, 공부를 합시다. 공부를 해서 공부하면 남 주는 것도 아니고 땅으로 꺼지는 것도 아니고, 제일 좋은 거는 다른 사람이 가져가지도 못합니다. 그리고 그 공부한 거는 다른 공부도 아니고 주식 공부하는 거니까 평생 마르지 않는 샘이 되어줄 겁니다. 그러니까 공부하시고, 공부하시다가 모르는 거 물어보시고 제가 도움 줄 수 있는 거는 도움 드릴 테니까요. 그렇게 해서 뭐가 되었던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하다 보면 알게 되고, 알고 나면 또 뭔가 눈에 보이게 되고요. 그 눈에 보여서 그걸 보고 목표가 생기게 되고, 작은 목표라도 달성을 해야 하니 살짝 미치게 되고, 미치면 목표 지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목표 지점에 도달하려면 약간은 미쳐야 됩니다. 불광불급, 미치지 않으면 미칠 수 없다. 그래서 지금 미치자는 얘기는 아니고요. 뭐든 시작하시란 얘기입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요. 쓸데없는 소리가 좀 길었습니다. 오늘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공부방 안내 영상입니다. 공부방 회원님들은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. 비나테 공부방 펀더멘탈 방을 시작합니다. 앞으로 주 일 회씩 열 번에 걸쳐서 열 가지 어젠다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. 동영상 플레이 하시면 여기 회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. 어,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는 여기 가입 버튼이 안 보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그 경우에는 요 밑에 여기 모어 더보기란 눌러가지고 회원 가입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가입할 수 있는 두 가지가 나오는데, 하나는 비나테 공부방이고 하나는 비나테 펀더멘탈입니다. 펀더멘탈을 누르시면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 열 가지가 매주 한 가지씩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. 그러면 그걸 다 보시고 다 보시고 나서 이제 끝났으면 이제 비나테 다시 공부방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여기서 괜히 비싼 돈 내면서 있을 필요 없고 비나테 공부방으로 내려가셔가지고 업데이트 받고 파일 받고 하시는 거는 다른 퍼크는 다 똑같기 때문에 그냥 여기 공부방에 있는 자료 열 가지 끝나면 다시 비나테 공부방으로 내려가시면 상관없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일단 비나테 펀더멘탈 자료 보시면 되겠습니다.